컨트리맨 JCW 25년식 모델이고 이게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퍼스트 에디션이라고 해서 뭐 다른 점은 없고, 그러니까 데칼이라든가 루프라든가 사이드미러 이게 좀 다른 점이고, 그냥 뭐 컬러가 일체감이 있다 보니까 일체감이 있다는 거 말고는 뭐 차이점 없는 것 같습니다. 전방 4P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이제 JCW 모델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체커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로 고정이고요. JCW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부스트 모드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부스트 모드 같은 경우에는 3초간 누르고 있으면 10초 동안 이제 카운트다운 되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주행 모드 상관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고, 부스트 모드 같은 경우는 좀 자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시전 때까지 delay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용 시 때까지 delay가 거의 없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플 카플레이도 좀 무선으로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네, 도요타 렉서스는 되는데 이게 지금 사이드미러 접었는데도 around view가 안 나와요. 안 나오죠? 피니까 around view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독일차랑 기아차의 좀 아쉬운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요타 렉서스는 사이드미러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오거든요. 근데 독일차는 안 나오죠. 현대기아 국산차도 안 나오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는 열선 시트 없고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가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있고, 가죽 시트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요. 1회 복합 연비는 10.3km 2000cc 사륜구동인데도 연비도 좋고, 그리고 쿼드 가변배기가 들어가 있어서 배기 소리도 큰 게 좀 장점입니다. 기본 S만 해도 블로우 밸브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는 블로우 밸브 소리에 더해서 이제 pop and bang까지 같이 터지니까 굉장히 좀 드라이빙하는 즐거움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운 데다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좀 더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더 좋습니다. 이 컨트리맨도 할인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25년식 퍼스트 에디션 모델.